네.
몇 위 국가인지 아십니까? 대략?
저는 대략 한 십 위? 십오 위?
어, 예, 칠 위 국가.
칠이나 됩니까?
그렇게 식량 안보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판단하는 근거 중에 하나라는 거. 거기서 앞에 말씀하셨던 그 식량 안보 문제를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요만큼은 적정량의 비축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비축량 제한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쌀 빼고 나머지 곡물은 그 비축량을 채 못 이루고 있어요.
음. 하하.
그럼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지금은 괜찮죠.
예. 음흠.
지금 괜찮단 말이에요. 근데 식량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 마치 인도네시아가 인도가 우리 식량 차단하겠다, 수출 차단하겠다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그때는 정말 우리 시-, 식량 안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아하.
원유 수입 안 하면 문제가 되듯이.
그렇죠.
지금 세계 식량 가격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지수를 잠깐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에프에이오에서 식량 가격 지수를 매월 그 통계를 발표를 하는데 세계 식량 가격 지수가 백오십팔 점 오인데요.
네. 네.
이 숫자를 기록했는데 이 숫자는 에프에이오에서 식량 가격 지수를 계산하기 시작한 천구백구십 년 이래로 최고치입니다.
예. 음. 아.
또 역시 곡물 가격 지수로 봐도 백육십구 점 오를 기록했는데 이 값도 역시 예, 어, 식량 안보 문제 지금 대충 우리가 눈여겨볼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음흠. 이것도 최고입니까? 최고다. 지금 두 분 얘기 들어보면 지금 상, 좀 심각한 상황이고 측정한 이후로 최대치다 지금 말씀 주셨는데 이 최대치가 된 게 최근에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
그렇죠.
그래서 뭐 밀이라든지 곡물 수출 이런 게 중단이 됐잖아요.
음. 음.
예. 이게 직격탄으로 봐야 되는 겁니까?
요번에는 이것이 이제 사실 어, 여기에 이제 뭐 기름을 더 얹은 상황인데, 예.
음흠. 아, 원래는 있었는데 이제
사실 뭐 아까 멜더스 얘기를 해주셨지만, 그럼 과거 멜, 멜, 멜더스 이론이 잘 안 맞는 게 최근에는 이제 걱정이 되는 게, 과거에는 선진국 중심, 중심으로 해서 이런 과학적인 발달, 이런 기술적인 발달이 일어나니까 이게 충분히 먹고 살만 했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이겨나가고 지금 평균으로 하면 이 점 육 배 정도가 우리 생산성이 높아졌거든요. 인구 증가율보다는.
음, 음.
근데 지금은 인구 늘어나는 데가 다 후발국, 후진국이에요.
후진, 후진국들이죠. 예, 소위 말하는 후진국들.
그러니까 거기서는 이 많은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지금 없어지니까 사실 평균으로 놓고 보면 아, 위기를 넘기는 것 같지만 사실 식량 가격 일 퍼센트가 올라가면 천만 명이 어, 빈곤으로 에, 빠지는 지금 그런 상황에 있어서 어, 지금 굉장히 빠르게 우리가 여기에 이 해야 됩, 이 대처를 해야 되고요.
예. 아, 아, 굶어 죽습니까? 음,
지금 이런 어, 식량과 인구 간의 관계를 우리가 이제 넘어설 수 있던 것 중에 가장 큰 게 이민, 식민지, 농업혁명, 뭐 녹색혁명 이런 것들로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빠르게 더 진전돼서 이것을 넘기는 지금 변곡점에 지금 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민. 네, 네, 예. 음.